할렐루야. 희락교회 온라인 예배 들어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예, 거룩한 주일이 되었습니다. 저 여러분 마음을 정돈하시고 2021년 1월 24일 주일날 예배를 성부, 성자, 성령 우리 하나님께 묵도하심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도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우리를 고이 품어주셨다가 하나님 거룩한 주님의 날 거룩하신 존전 앞에 거룩한 길을 걸어가는 성도들을 불러주시고 이 한 시간 예배를 아버지 드리게 하여 이렇게 모였나이다. 하나님 비록 온라인상으로 예배를 드리오나 하나님 우리의 몸과 마음과 뜻을 다하여서 신령과 진리 안에 예배할 수 있는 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날로 날로 아버지여 흉폭해지고 정말 하나님 아버지여 이 시대의 진리와 비진리의 전쟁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무장하여서 비진리의 유혹에서 우리가 하나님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믿음을 말세지마를 당한 아버지여 이때에 더욱더 견고히 세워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예배 시간을 통하여서 하늘에서 내려주시는 그 말씀의 능력으로 우리가 굳건히 설 수 있도록 이 한 시간을 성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부탁드리옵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찬송가 4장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4장. 성부 성자와 성령 영원히 영광 받으옵소서.
태초로 지금까지 또 길이 영원 무궁 수성에게 영광하네. 아멘. 네, 성시교독 교독문 찬송가 뒤에 3번이 되겠습니다. 예, 찬송 가지신 분은 교독문 뒤에서 찾아주시면 3번 시편 4편이 되겠습니다. 함께 교독을 하겠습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받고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아멘. 네, 이 시간은 사도신경으로 하나님께 신앙 고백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우리 자막을 보시고 함께 고백을 하면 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찬송가 269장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그 자목한 십자가에 주 달려 흘린 피 샘물같이 늘 흘러서 죄 씻어 주시네. 겁없어도 다 나와서 내 죄를 고하면 흰 눈보다 더 희도록 참 성결 얻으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힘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저 흉악한 강도는 제 죄를 깨달아 죄 없으신 주 예수를 구주로 믿었네. 내 지은 죄 흉악하나 주 예수 믿으면 용서받은 강도같이 곧 구원받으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힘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온 백성의 죄 사하신 하나님 어린 양 그 십자가 지심으로 온 인류 구했네. 저 영원한 새 나라에 다 같이 모여서 금거문고 한곡조로 새 노래 부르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힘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아멘. 네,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모든 영광과 존귀와 감사와 찬송을 홀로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죄 많고 허물 많은 저희들을 천에 하나 만에 하나 많고 많은 사람들 속에서 저희들을 너는 내 것이라고 하나님의 자녀로 택정하여 주시고, 하나님이여 이 시대에 우리를 불러주시어서 우리의 하나님의 성호를 찬양하게 하시고, 감히 우리 하나님의 존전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예배자로 삼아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이여, 아무나 예수 믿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지 아니하시면 이곳에 나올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여, 저희들을 구별하시고 성별하셔서 하나님 죄악이 난무하는 이 세상 가운데서 거룩한 길 가고 거룩한 백성되라고 우리를 구별하여 불러주셨사오니 이 구속의 놀라운 은총을 이 한 가지만 생각해도 우리는 정말 감사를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 하나님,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시겠다 하셨사오니 하나님이여, 이 한 시간 주님 앞에 그저 하나님 감사함으로 예배드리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렇게 또 부족한 종 죄 많고 허물 많사오나 하나님의 주의 말씀을 감히 전하려고 아버지여 이렇게 아버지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 저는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성령이 역사하셔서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바르게 진리의 말씀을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오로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 아멘. 예, 오늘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를 나가고 있습니다. 예, 출애굽기 2장 1절로 12절, 1절로 10절까지만 보겠습니다.
2장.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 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더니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강가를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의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가라 하매 그 소녀가 가서 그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오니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네, 여기까지요.
모세가 장성
네, 10절까지만 보겠습니다. 찬송가 340장 한 장 부르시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340장. 어지러운 세상 중에 기쁜 소리 들리네. 예수 말씀 하시길 믿는 자여 따르라. 세상 헛된 신과 영화 모두 내어 버렸네. 예수 친히 하신 말씀 날도 귀 여겨라. 기쁜 때나 슬픈 때나 바쁜 때나 틈날 때 예수 친히 하신 말씀 날도 귀히 여겨라. 주님 크신 은혜로서 구름 듣게 하시고 복종하는 마음을 주사 따라가게 하소서. 아멘. 네, 여기까지 1부 촬영을 끝내고 잠시 후에 2부 촬영 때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은혜를 사모해 주시기 바랍니다.